제27장. 우리가 배를 타고 이탈리아로 가는 것이 결정되었을 때 그들은 바울과 다른 죄수 몇 사람을 아우구스투스 근위대의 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에게 넘겨주었다. 우리는 아시아 해안을 따라 여러 곳으로 항해하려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올라 출항하였는데 데살로니가에서 온 마케도니아 사람 아리스다고가 우리와 함께 있었다. 이튿날 우리가 시돈에 상륙하니 율리오가 바울에게 친절을 베풀어 친구들에게 가서 보살핌을 받도록 허락했다. 우리는 또 거기서 출항하여 가다가 역풍 때문에 키프로스 섬을 바람막이로 삼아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앞바다를 지나 루기아의 무라로 내려갔다. 거기서 백부장이 이탈리아로 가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발견하고 우리를 그 배에 태웠다. 우리가 여러 날 동안 느리게 항해하여 가까스로 니도 앞바다에 이르렀을 때 바람 때문에 더 나아가지 못하고 크레타 섬을 따라 바람이 불어가는 쪽으로 항해하였다. 그래서 살모네 앞바다를 지나 간신히 해안을 따라가다가 라세아시에서 가까운 아름다운 항구라는 곳에 도착하였다. 많은 시일이 흘러 금식 기간도 이미 지났기 때문에 더 이상 항해하는 것이 위험하게 되자 바울이 그들에게 권고하였다. 여러분, 내가 보기에 이대로 항해하면 짐과 배가 피해를 입고 큰 손실을 당할 뿐 아니라 우리 목숨까지도 잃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백부장은 바울의 말보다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었다. 그리고 그 항구는 겨울을 나기에 적합하지 못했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기서 출항하여 어떻게 해서든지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나자고 주장하였다. 베닉스는 크레타 섬의 항구이며 북동쪽과 남동쪽을 바라보는 곳이었다. 남풍이 순하게 불자 그들은 자기들의 목적대로 되었다고 생각하여 닻을 올리고 크레타 해안을 따라 항해하였는데 얼마 안 되어 섬에서부터 유라굴로라는 폭풍이 몰아쳤다. 그래서 배가 폭풍에 휩쓸리고 바람을 당해내지 못하게 되어 우리는 바람이 부는 대로 밀려갔다. 그래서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쪽으로 급히 떠내려가다가 우리는 간신히 거룻배를 다룰 수가 있었다.
그들이 거룻배는 갑판에 끌어올리고 선체는 밧줄로 동여맸다. 그리고 그들은 스르디스라는 모래톱에 걸리지는 않을까 염려가 되어 돛을 내리니 그대로 떠밀려 갔다. 우리가 폭풍에 몹시 시달리게 되자 이튿날 그들은 짐을 바다에 내던지기 시작했으며 3일째 되는 날에는 자기들의 손으로 배의 장비까지 내버렸다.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들도 보이지 않고 거센 바람이 계속 몰아치자 그때부터 우리가 구조되리라는 소망이 완전히 사라져 버렸다. 그들이 오랫동안 음식을 먹지 못하고 있을 때 바울이 그들 가운데 서서 말하였다. 여러분, 내 말을 듣고 크레타 섬을 떠나지 않았더라면 이와 같은 피해와 손실을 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제 또 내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기운을 내십시오. 여러분 가운데 한 사람도 목숨을 잃지 않을 것이고 배만 잃을 것입니다. 내가 속해 있고 또 내가 섬기는 하나님, 그분의 천사가 바로 이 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였습니다. 바울이여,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대가 반드시 가이사 앞에 서야 합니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대와 함께 항해하는 모든 사람을 그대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운을 내십시오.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될 것입니다. 그런즉 우리는 반드시 어떤 섬에 좌초될 것입니다. 14일째 되던 밤에 우리는 아드리아 바다에서 표류하고 있었다. 한밤중쯤 되어 선원들은 어떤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수심을 재어보니 20길이었고 조금 더 가서 다시 재어보니 15길이었다. 어디서 암초에 걸리지는 않을까 염려가 되어 그들은 배의 뒷부분에서 4개의 닻을 내리고 날이 밝기를 고대하였다. 그런데 선원들이 배에서 도망하려고 배의 앞부분에서 닻을 내리려는 척하면서 거룻배를 바다로 내리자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 사람들이 배에 남아있지 않으면 여러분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였다. 그러니까 군인들이 밧줄을 끊어 거룻배를 떼어버렸다.
날이 밝을 때까지 바울은 모든 사람에게 음식을 먹으라고 계속 권하면서 말하였다. 여러분은 오늘까지 14일째 기다리고 기다리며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굶어왔습니다. 그래서 나는 여러분에게 음식을 먹으라고 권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어느 누구도 머리카락 하나 잃지 않을 것입니다. 바울이 이 말을 한 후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떼어서 먹기 시작하니 모두 용기를 얻어 음식을 먹었다. 배에 있는 우리는 모두 276명이었다. 그들이 음식을 배부르게 먹은 후 밀을 바다에 던져 배를 가볍게 하였다. 날이 밝자 그들은 어느 땅인지는 알 수 없었으나 모래밭이 있는 항만을 발견하고서 할 수 있는 대로 배를 그 안으로 들여다 대기로 의논하였다. 그래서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고 동시에 키를 묶었던 밧줄을 늦추고 앞 돛을 올려서 바람을 타고 해안을 향하여 나아갔다. 그러나 배가 두 물살이 합치는 곳에 끼어들어 모래톱에 걸려서 좌초하니 배의 앞부분은 박혀 움직이지 않고 배의 뒷부분은 사나운 파도에 부서지기 시작했다. 그러자 군인들은 죄수들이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여야 한다고 하였으나 백부장은 바울을 안전하게 구해주려고 군인들의 의도를 막았다. 그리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은 먼저 물에 뛰어내려 육지에 오르라고 명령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널 조각이나 또는 배에서 떨어져 나간 물건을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모든 사람이 무사히 구조되어 육지에 올라오게 되었다.